계묘년 새해 민선 8기의 실질적인 원년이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6개월여 동안 구정이 나아갈 새로운 지향점을 설정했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전력 질주해야 할 때인데요. 올 한해 동구 구정 운영에 어떤 포부와 희망을 갖고 있는지 임택 동구청장과 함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스튜디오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청장님께서 새해 첫 일정으로 한 어린이집에 방문하셔서 원아들에게 구연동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예. 예, 예.
이와 관련해서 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새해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임택입니다. 새해 모두 건강하시고요. 가정에 모두 평안이 깃들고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새해 시무식의 일환으로 전남대병원 어린이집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네. 네.
아이들의 그 천진난만한 모습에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했던 이유는 우리 동구가 아이 키우기 좋고 또 아이들의 꿈을 키워줄 수 있는, 그래서 아이들의 좀 더 관심을 갖는 한 해를 만들어야겠다.
네. 네.
그래서 동구에 가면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시키고 보육하는데 훨씬 다른 어떤 데보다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다.
네.
이런 의지를 드러낸 그런 시무식이었다, 시무식의 일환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청장님께서는 이제 지난해 재선에 성공을 하셔서 민선 7기에 이어서 민선 8기까지 4년 6개월여간을 동구 구정을 이끌어오고 계십니다. 그동안의 소회와 또 어떤 성과들이 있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동구에 대한 이미지를 바꿨다, 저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동구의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
네.
그러니까 옛날에 동구하면 조금 구도심으로서의 좀 낡은 이미지, 오래된 도시의 이미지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동구에서 살고 싶다, 이런 동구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상징적인 의미로 보면 5개 자치구간 가운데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를 했고요. 2021년도 통계청의 평균 그 합계 출산율이 0.99로 광주에서 1위로 올라섰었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이 상징한 바가 있다고 보고요. 또 저희가 4년 한 6개월 동안 2,400억 정도의 예산을 확보했고 또 180여 건의 역대 최대의 수상 실적에서 볼 수 있듯이 도시 재개발이나 도심 재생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동구의 이미지를 많이 바꿔놓은 지난 4년 6개월이다.
네. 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예.
이제 올해를 민선 8기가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올 한 해 동구에서 또 어떤 사업들을 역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이신가요?
이제 올해는 민선 8기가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민선 8기도 이제 민선 7기에 이어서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 동구를 만들겠다는 이제 방향을 가지고요.
네네.
6대 분야를 저희가 설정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체류형 문화관광도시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찾아들게 하겠다는 것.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우선시하겠다.
네.
그리고 친환경 생태도시를 만들겠다. 그리고 인문도시, 그리고 또 자치도시, 이런 걸 저희가 구상을 하면서 48개의 그 공약 사업을 저희가 이제 제시를 했는데요.
네. 네.
이번 이제 한 해 동안 이런 것들을 착실하게 추진력 있게 하기 위한 예산 확보라든지 또 사업에 대한 준비, 이런 걸 통해서 본격적인 민선 8기를 시작하는 한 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이제 계속해서 또 이야기 나눠보겠고요.
예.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이 이제 또 동구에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래 전략 사업 어느 정도 좀 성과를 내고 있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동구 입장에서는 이제 신산업, 4차 산업에 의한 육성이 되면서 새로운 기회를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동구가 뭐 아시다시피 제조업관이나 관련된 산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주로 이제 도소매업 중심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근데 이제 그 인공지능 관련 이제 기업들이 많이 창업하고 또 중견 기업들이 이제 광주에 오는데 이 기업들이 주로 지금 동구에 와 있습니다.
네.
약 90% 정도가.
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충장로 금남로 일대에 지금 창업 캠프가 두 캠프가 생겼고요.
네.
그리고 AI 관련 사관학교가 또 동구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저희가 한 3년 동안 전남대병원 등과 함께한 AI 헬스케어 사업이 꾸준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최근 그 카카오 모빌리티 상담센터가 들어서는 등 이제 동구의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리고 또 동구의 상권, 사람들이 옴으로써 상권의 어떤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예.
동구가 이제 아동, 여성, 고령 3대 친화 도시입니다. 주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이제 복지 정책을 펼쳐왔는데요. 올 한 해는 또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제 작년에 저희가 여성 친화도시로 전국에서 3단계로 처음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령 친화도시는 동구가 어르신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동안에 어떤 도시보다도 어르신들에 대한 관심과 정책을 많이 펴왔는데요.
네. 네. 네.
올해는 이제 좀 더 그 아이들에 대한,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아동 친화도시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선언적 의미의 친화도시가 아니라 명실상부한 아동 친화도시인데 그 핵심은 아이 키우기 좋고 아이들의 꿈을 키워나가기 좋은 동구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5개 자치구 중에 이제 자치구 차원에서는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지원동에 있었는데요.
네.
뭐 육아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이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부모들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이걸 이제 산수동 일대 푸른마을 공동체 센터에 분점을 하나 낼 계획입니다. 그래서 좀 더 아이들 키우는데 부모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릴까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인구 소멸 관심 지역이기도 해요. 우리 동구가.
네. 네.
근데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이 있고 관심 지역이 있는데 전국의 관심 지역 중에 여러 사업을 공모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은 사업비를 받았습니다. 우리 동구가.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기금으로 우리 아이들의 어떤 꿈을 키우고 뛰어놀 수 있는 문화 복합 공간을 만들 생각이고요.
네.
또 이제 임신이나 출산 이런 하신 분들이 이제 병원을 찾을 때 교통비를 지원하는 임신부들을 위한 동구 맘택시를 운영할 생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아마 5월 이후에 개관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한 투자를 늘리는 그런 한 해로 만들고 싶습니다. 예.
네, 정말 아동들을 위해서 올 한해 정말 역점적으로 추진해 보겠다라는 이런 의지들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이제 서두에서 올 한해 좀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찾고 싶은 체류형 문화관광 도시 조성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올 한해는 어떻게 좀 자세한 계획이 있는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이제 광주의 가장 그래도 재밌는 도시, 예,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여건이 있는 게 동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우리 동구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게 함으로써 인구가 이제 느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문화와 예술을 바탕으로 한 체류형 관광도시를 동구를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3대 축으로 저희가 지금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시아 문화전당을 중심으로 한 전당권, 그리고 이제 무등산권, 지산유원지권, 이 3대 축으로 해서 문화관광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민선 7기 후반기부터 지금 준비를 해오고 있거든요.
네.
그 첫 번째 단계로 전당권 중심으로는 야간 관광에 이제 기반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야간 관광의 기반에 이제 미디어아트를 결합한 크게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선 빛의 분수대 사업을 작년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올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도청 일대가 옛날에 광주 읍성이었는데 이곳을 그 미디어아트와 결합한 빛의 읍성 사업을 지금 국시비를 확보해서 추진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전당 지하에 비어있는 그 지하상가 공간을 저희가 이제 임대를 해서 여기에는 이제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플랫폼을 만들 생각입니다.
네. 네.
그래서 미디어아트와 AI 결합한 아이들이 와서 언제든지 그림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교육 전문 플랫폼을 만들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학부모들과 아이들이 찾을 수 있는 곳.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찾아드는 사람들이 충장로 금란도로 또 스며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이제 무등산권은 저희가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증심사 뒤편 일대 약 3만 평 정도의 녹차밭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증심사 올라가는 길 일대는 또 미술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의제로의 그 의재 허백련 선생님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화적인 자산들이 있습니다. 춘설헌이라든지 관풍대, 문양정 이런 것들을 연결한 무등산권 역사문화 생태 관광지를 정부의 남부권 종합관광개발 사업과 연계해서 2024년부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제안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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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산유원지권이 그동안에 참 답답한 상태였었는데요.
네.
1월 4일 날 지산유원지가 광주시로부터 사업자 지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간이 개발을 할 건데 거기 옆에 이제 신양파크 호텔은 광주시가 매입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광주시나 동구와 협력을 해서 신양파크 호텔도 활용하고 지산유원지권 개발에 좀 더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해서 무등산권, 전당권, 지산유원권이 연결되는 체류형 관광도시 동구를 만들므로써 광주를 찾는 분들이 동구에서 하룻밤 정도는 체류하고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민선 8기의 제 목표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또 동구하면은 추억의 충장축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충장축제 같은 경우가 이제 지난해부터는 세계화를 위해서 충장 월드 페스티벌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예.
또 그와 관련해서 버스커즈 월드컵 등이 또 열리기도 했는데요. 올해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올해가 이제 충장축제가 열린 20회째입니다.
네.
사람으로 따지면 성년이 되는 이제 그런 해인데요.
네, 네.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글로벌 축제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뭐 버스킹 월드컵이라든지 그리고 또 거리 퍼레이드 국제적 교류를 좀 확산시키는 이렇게 방향을 잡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올해 축제는 이제 이게 그 글로벌 축제를 한 단계 더 도약하는 해가 될 것 같은데, 저는 충장 축제가 크게 이제 두 가지 방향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전국 어디에 가서도 볼 수 없는 걸 충장축제에서 볼 수 있게끔 하는 것. 그게 이제 충장축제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정체성인데 이걸 어떻게 살릴 건지, 그걸 예를 들어서 거리 퍼레이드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버스킹 월드컵 같은 경우를 어떻게 그 고유의 충장축제의 문화를 만들 건지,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세계 음식문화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올해 좀 더 질적으로 양적으로 작년의 문제점들을 보완해 볼 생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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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충장축제 예를 들어서 70만이든 100만이든 많은 분들이 이제 국내 또는 국외에서 찾아오게 하고, 그분들이 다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3대 관광권 이런 것들이 잘 이제 앞으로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 재방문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재방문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충장로의 르네상스 사업이나 여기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장로도 방문을 하고, 또 전통시장인 대인시장이나 남강시장에도 방문을 해서 동구 전체가 활력을 갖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충장축제의 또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예.
네.
동구는 도시재생과 각종 이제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인구수가 또 10만 명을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에 어떤 노력들이 있었고 어떻게 좀 진행이 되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사실 동구가 인구가 이제 9만 4천까지 하락했다가 회복하고 또 유일하게 5개 자치구 중에서 인구가 증가한 도시잖아요.
네.
이렇게 이제 인구가 증가한 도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도시 개발 사업, 재생 사업이 큰 역할을 했던 게 분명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동명동 도시재생 사업, 그다음에 인쇄거리 재생 사업, 그리고 이제 각종 도시 재개발 사업들을 쭉 해왔고요.
네. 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뭐 산수 이동, 계림 일동, 이런 이제 도시 재생 지금 사업하고 있는 것들을 민선 8기 완성시키는 거고, 그리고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그동안에 이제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었는데요.
네. 네.
예를 들어 동명동이든 인쇄거리든 이 재생 사업을 통해서 정주 여건 개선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문화나 예술을 입히고 또 거기에 그걸 통해서 이제 관광적 어떤 연결함으로써 사람들이 찾아들게 함으로써 일자리도 늘리게 하고 이런 방향에서 도시재생을 하려고 하고요.
네. 네네.
또 하나의 방향은 지금 그 정부의 그동안에 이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라든지 재개발 사업과는 좀 멀어져 있던 또 그런 그 주택단지들이 있습니다.
네.
골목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동구만의 도시재생 골목 기본 계획을 세우고 있고 지금 또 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충장로의 광주극장 일대의 골목이라든지 계림동 일대의 골목이라든지 뭐 대인동 일대의 골목, 그래서 골목들을 재생시킴으로써 도시 재생이나 재개발로 접근할 수 없었던 것을 동구형 도시재생 사업을 민선 8기에 또 이렇게 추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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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는 또 인문도시 조성에 힘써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앞으로 또 올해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요?
예, 예. 이제 동구가 인문도시를 뭐 하고자 했던 것은 어쨌든 도시가 계속 성장하면서 사람들이 이웃 간의 단절이라든지 또 1인 가구가 또 증가하면서 오는 또 단절의 심화, 그리고 또 뭐 고독사라든지 애로움, 자살률의 증가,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게 물질적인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정신적인 풍요로움, 또 마음의 어떤 풍요로움, 이런 것들도 이제 욕구를 많이 가지고 계신다고 보는데, 이런 것들을 또 행정이 도와주는 것도 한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인문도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인문도시 사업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인문적인 소양을 넓혀주는 것으로서 책 읽는 동구 사업, 그리고 이제 인문대학을 운영함으로써 사람들이 어떤 마음의 양식을 넓혀주는 기회를 드리는 것, 그리고 또 아이들에게 인문적 소양을 넓혀주고 또 어떤 글로벌한 인문 지도자로서 또 육성해가고, 이런 것이 청소년 인문교실, 그리고 이제 학교의 통기타 교실, 뭐 이런 것들을 쭉 진행을 해왔는데요.
네. 네, 네. 네.
중요한 것은 이제 주민들이 인문도시 사업에 좀 더 많은 주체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제 인문동아리 사업을 그동안 해왔지만 코로나로 많은 한계가 있었는데 인문동아리 사업을 확대하고 또 그동안 꾸준히 진행해왔던 뭐 역사, 문화, 동구가 갖고 있는 그런 것들 기록하는 사업, 어르신들의 자서전 사업 계속 해 나갈 거고요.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이제 그동안에는 그 함께한 주민들의 층이 조금 폭이 적었다고 한다면, 작았다고 한다면 더 많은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는 인문도시, 그래서 한 단계 도약한 인문도시로서 2023년을 그렇게 준비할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안전 건강 도시를 또 조성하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추진할 계획이신가요?
네. 뭐 최근에 이태원 참사에도 보셨듯이 정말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게 어떻게 보면 최우선의 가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네.
저희도 솔직히 이제 학동 참사를 겪으면서 안전의 문제에 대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 동구는 이제 오래된 도시다 보니까 건축물 안전이나 이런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자치구 중에 유일하게 이제 지역 건축 안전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 이제 건축 관련 또 안전 관련 전문가들이 지금 우리 공직자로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이 참여했을 때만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안전과 관련된 방재단이라든지 방범대.
음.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 주민들이 안전이라고 하는 렌즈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민들이 스스로 참여할 수 있도록 문화를 만들고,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 중심으로 하는 안전진단 자문단을 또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어. 음. 네.
그래서 저희가 1차적으로 2차적으로 해서 이거 조금 더 심층적으로 안전 문제를 바라봐야겠다면 전문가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중대재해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이제 그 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저희가 이제 제9대 대한민국 건강도시 의장도시를 맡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모든 정책에 건강을 도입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도로 하나, 인도 하나 놓는데 도로 하나 뭐 포장하든 인도의 어떤 꾸미는데 그다음에 뭐 공원을 만드는데 전부 주민들의 건강과 관련된 어떻게 설계할 건지, 주민들의 입장에서 건강에 어떤 도움을 줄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예.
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스마트 그린 도시 조성에도 힘써 오셨습니다. 올 한해는 어떻게 추진할 계획이신가요?
뭐 지금 우리가 기후위기 때문에 겪고 있는 게 문제가 많잖아요. 뭐 이렇게 폭우, 폭설 또는 가뭄, 저희도 지금 그런 걸 겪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 문제는 정말 인류 모두의 문제인데, 그러나 인류 모두의 문제이지만 시작을
음. 음.
자치단 주민들 속에서는 시작돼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우선 주민들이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시작한 게 2020년도에 쓰레기 없는 동구 원년을 선포하면서 쓰레기 줄이는 100일 실험도 저희가 두 차례나 했고요.
네. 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쓰레기가 많이 불법 투기된 데에
음.
정원을 조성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주민들로 하여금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는 거라고 봅니다.
음. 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탄소 중립 학교도 이렇게 이제 개설을 해서 주민들과 함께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도 다 그런 차원입니다.
음. 네. 음.
이제 여기에다가 저희가 좀 더 나간다고 한다면 친환경 에너지 산업들을 하기 위한 태양광이라든지 대체 에너지 이런 부분에도 적극적으로 지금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또 이제 빈집이나 빈터들을 활용한 저희가 지금 민선 8기 100만 그루 나무 심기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온도도 낮추고 미세먼지 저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저희가 스마트 그린 도시 시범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스마트 쓰레기 수거 체계라든지, 그다음에 열섬, 그 이제 열을 그를 줄이는 그런 어떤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올해부터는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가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관심이 뜨거운데요. 동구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될 계획인가요?
이제 올 1월 1일부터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네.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고향사랑 기부제는 자치단체에서 기부금을 받을 수 있고 또 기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이 제도는 자기 주소지에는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동구분들은 동구에 할 수 없고 광주 시민은 광주시에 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네.
예를 들어 북구나 서구, 남구, 광산구 분들은 동구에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게 1년에 한도가 500만 원까지 정해져 있고요.
음.
예를 들어서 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 공제를 해줍니다.
네.
10만 원부터 499만 원까지는 16.5%의 공제를 또 해줍니다.
음.
근데 공제만 해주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내신 분들에게는 30%, 그러니까 3만 원에 또 답례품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100만 원이면 30만 원.
음.
이제 이런 준비를 저희가 작년 5월부터 TF팀을 꾸려가지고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크게 이제 두 가지 방향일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기부금을 걷어서 어디에 쓰느냐가 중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기부금을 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낸 돈이 얼마나 가치 있게 쓰여지느냐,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네, 네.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이들의 교육 문제에 관심을 갖는 분들, 어떤 분들은 문화와 예술에 관심을 갖는 분, 어떤 분들은 또 애완동물에 관심을 갖는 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두 가지 방향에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이제 답례품이 또 우선 1차적인 관심을 끌어야 기부를 할 수 있는 홍보의 효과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21개의 답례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보통 이제 답례품 하면 농촌 지역이나 이런 데는 특산품이 있기 때문에 좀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저희는 특산품을 이제 만들기는 쉽진 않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그래서 이렇다면 사회적 기업에서 만드는 독특한 뭐 커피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유무형의 답례품이기 때문에 관광 프로그램을 이렇게 제공하는 답례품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은공예, 우리 이제 명인 명장이 많아요, 동구에는.
네. 네, 네, 네.
그래서 명인 명장들을 활용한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은 관련 공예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해서 21개 품목을 현재는 결정을 해서 저희가 올려놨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홍보가 문제인데 사실은 이제 법적인 제약 때문에 공무원들이, 우리 지자체 공무원들이 직접 이 기부금을 내달라고 서신을 보거나 메일을 보내거나 못해요.
네.
그래서 좀 한계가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까지 준비를 했는데 시민들이 좀 관심 가지시고, 이걸 잘 하게 되면 기초지자체나 굉장히 재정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네. 네.
보통 이제 뭐 자립도가 15% 내외일 건데, 어떤 장점이 있냐면 기부금을 내주시면 정말 단체장이나 공무원들이나 주민들이 하고 싶은 우리 지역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동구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런 방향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아이들에 대한 투자를 좀 해서 우리 동구의 아이들이 정말 재능이 가지고 있다면 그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이 재정력 때문에 그런 걸 좀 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잘 되면 그런 사업도 우리 자율적으로 해볼 수 있기 때문에 큰 기회라고 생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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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새해 각오와 함께 우리 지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예. 이제 민선 8기가 어느덧 이제 6개월이 지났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한 해입니다. 저희는 이제 주민들과 약속했던 우리 동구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게 올해인데요. 이 어떤 동구 발전을 위한 것은 공무원, 구청장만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요. 잘할 때는 박수 쳐주시고, 또 좋은 아이디어 있거나 제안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 또 잘못한 점이 있으면 꾸짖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함께 지혜를 모은다면 우리 동구가 정말 활력 있는 동구로 변화할 거고, 앞으로 더 한 단계 발전한 그런 동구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고요. 올 한 해 우리 시민 여러분 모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건강하시고 하고자 하는 뜻 다 이루시고 정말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계묘년 새해니까요. 토끼처럼 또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그런 동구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